자, 이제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화살표가 있습니다. 얘는 이쪽으로. 예, 안녕하세요. 정담클린 이상호 팀장입니다. 예, 오늘은 LG 듀얼 모델 분해하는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LG 듀얼 모델을 만나시면 먼저 하셔야 될 게 우리 필터 이 부분을 분해를 합니다. 보통 엄청 더럽거든요. 이 부분을 이제 생긴 모양을 잘 확인하시고 필터 이 부분에 보면 하얀색으로 천으로 된 필터가 있습니다. HEPA 필터인데 요거는 세척하지 않습니다. HEPA 필터, 종이 필터는 세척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필터 같은 거, 까만색으로 된 수필터도 털어주기만 합니다. 그리고 세척은 하지 않습니다. 가능하면 blower 있으면 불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얘는 이렇게 보관하겠습니다. 이렇게 뒤에 필터가 정리가 되었으면 먼저 요 앞에 이렇게 내려오는 게 있습니다. 끈 처리가 되어서 이렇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자석 처리가 되어 있어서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 방금처럼 끈을 후크로 떼어내고 살짝 들어서 안전한 곳에 보관하고, 보관한 후 이제 볼트가 하나, 두 개, 세 개 요 안에 숨어 있거든요. 한 번에 다 푸셔도 됩니다. 볼트 제거합니다. 하나, 둘, 셋. 볼트 세 개를 처리를 합니다. 그런 후 저희가 해야 될 게 이제 정밀 드라이버나 아니면 저는 이런 가위나 아니면 헤라 등 사용해서 여기 보면 후크가 하나, 두 개 밑에도 더 있는데 풀어야 될 후크는 여기 하나, 두 개입니다. 보면 살짝 비켜내면서 여기도 후크를 이렇게만 하면 탈거가 여기까지 됩니다. 탈거가 된 상태에서는 앞으로 잡아당기면서 위로 올리면 간단하게 분해가 됩니다. 후크가 요 밑에 하나, 둘, 세 개, 네 개 있기 때문에 꽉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길 때는 꼭 앞으로 당겨서 위로 뽑아 올리면 되겠습니다. 안전한 곳에 보관하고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짝 앞으로 뽑아낸 후 위로 들어올리면 쉽게 분해가 됩니다.
항상 저희가 하는 게 있죠. 앞 케이스를 드러낸 후 무조건 우리가 선정리 기판부터 엽니다. 이 기판을 살짝 주먹으로 엄지손가락으로 후크 부분을 내리시면 후크가 열리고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요 모델 같은 경우는 나와 있는 잭을 일단 다 풀어줍니다. 노란색, 빨간색, 하얀색 큰 잭을 꽂아주고요. 그런 후 밑에서 오는 잭들 뭐 고민하지 말고 일단 다 풀어줍니다. 다 푸시고 위에서 바람 나오는 날개가 붙어있는 원통이 있거든요. 여기서 내려오는 잭을 또 풀어줍니다. 하나, 둘. 이걸 풀어주는 이유는 우리가 나중에 여기를 세척을 하러 가는데 이게 붙어있는 상태로 세척을 해도 됩니다. 하지만 간혹 물이 여기 안에 들어가서 불어내지 않고 그냥 붙이는 경우 이제 쇼트가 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습관적으로 꼭 풀어주시고, 보통 요 안에 후크가, 이 케이블이 요 안에 후크 사이에 끼워져 있습니다. 얘는 꼭 한 가닥씩 한 가닥씩 이렇게 빼주셔야 나중에 걸리지 않고 분해가 되고, 또 위에서 내려오는 케이블이 긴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케이블은 옆면에 설치되어 있는 후크 부분에서 이탈을 시켜주십니다. 이탈을 이렇게 시켜주시고, 그런 후 이제 여기 피스 하나, 둘 풀고 뒤쪽에 피스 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그리고 저는 여기서 먼저 이 기판을 드러내도록 하겠습니다. 기판을 드러내는 방법은 여기에 피스가 하나 있습니다. 피스 하나만 풀어주시면 됩니다. 푼 후 살짝 들어주시면 간단하게 기판이 분해가 됩니다. 자, 뒤쪽도 보시면 피스가 하나, 두 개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통 주먹 드라이버로 돌리셔야 됩니다. 뒷면이기 때문에. 이렇게 피스가 분해되고 나면 발을 꼭 밟고 얘는 살짝 위로 뽑아 올린다는 느낌으로 뽑아야 됩니다. 처음에는 잘 안 뽑힙니다. 그리고 안에 이제 끈끈이 처리가 살짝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소리가 좀 심하게 들리는데 개의치 마시고 번쩍 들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식으로 소리가 좀 과하게 나긴 나는데 힘껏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피스 4개만 분해하셨다라면 전혀 파손되지 않고 들어 올려지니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하나, 둘, 셋 힘껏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안전한 곳에 내려놓겠습니다. 세워놓거나 눕혀놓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되고 이제 케이블들이 걸려져 있는데 이 케이블들이 어디서 왔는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사진을 찍어 놓으셔도 좋습니다. 밑에서 케이블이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가 왔고, 또 여기 모타에서 올라오는 케이블들이 이렇게 뒤로 설치가 됩니다. 이 케이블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사진 찍어 놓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케이블들을 다 이탈을 시키셨으면 하부에 있는 피스, 까만색 피스입니다. 하나, 두 개만 풀어주시면 됩니다. 은색 피스들은 요 통에 붙어있는 모델들 피스들이라서 나중에 한 번에 제거하겠습니다. 통을 드러낼 때는 요 피스 하나, 두 개만 제거하시면 통이 들어집니다. 통을 들어보겠습니다. 들 때는 오른손은 여기 원통 부분 잡고 아랫부분 그리고 발은 꼭 밟고 들어 올리시면 쉽게 분해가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우리가 에바 피스를 풀어내고 이제 뒤쪽에 세척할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부품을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피스가 조금 숨어져 있습니다. 피스 하나, 둘, 세 개, 네 개가 쉽게 보입니다. 하지만 이 안에도 피스가 하나 있고 여기도 피스가 하나 숨어져 있습니다. 숨어있는 피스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뒤쪽에 피스, 요 피스를 빼주셔야 분해가 됩니다. 먼저 분해해 보겠습니다. 보이는 피스들은 우리 그냥 전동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풀어내면 됩니다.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풀어내고요. 그리고 예, 다섯 개, 꺼냅니다. 그리고 이제 숨어서 보이지 않는 피스 두 개를 풀어냅니다. 숨어있는 피스 찾아내겠습니다. 이게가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도 감각으로 놓고 돌리시면 됩니다. 가능하면 자화기를 드라이버에 붙여서 사용하시면 쉽게 뽑아 올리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돌린 상태에서 그리고 이렇게 뽑으시면 분해가 준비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위에서부터 후크에 걸린 부분 살살살 들어 올리면서 밑에도 살살살 들어 올리고 양옆을 살살살 들어 올리면서 흔들어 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뽑아 올리면 이제 분해가 됩니다. 자, 이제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화살표가 있습니다. 얘는 이쪽으로 몽키를 돌려서 풀라는 얘기입니다. 가능하면 복사 사용하시면 손을 안 다치고 하실 수 있는데 요 정도는 우리가 몽키로 됩니다. 가능하면 복사 사용하십시오. 풀 때 방향이 이쪽으로 내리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풀고, 보통 우리가 풀 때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푸는데 이 친구는 생긴 게 좀 다릅니다. 투박하게 팬도 생겼고요. 볼트도 얘는 역방향으로 들어갈 수 있는 볼트이기 때문에 얘는 꼭 다시 잠글 때 왼쪽으로 잠가서 모터에 붙여놔야 됩니다. 그래야 여기에 들어가는 볼트와 여기 볼트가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고 작업이 되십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 LG의 다른 칸 위너나 손연재 모델처럼 이렇게 모터를 붙잡고 있는 브라켓을 탈거하고 살짝 들어서 케이블을 빼내.
주시면 되는데 스펀지를 살짝 뚫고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그러면 이 두 개는 이제 세척실로 가져가면 됩니다. 자, 이제 남아있는 모델, 여기는 피스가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만 풀면 됩니다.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피스를 풀면 커버가 분해가 됩니다. 그리고 또 세척실로 가져가시면 되고요. 아까는 볼트를 오른쪽으로 돌려서 풀었는데 여기 보시면 화살표가 왼쪽을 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시계 반대 방향입니다. 앞에 모터 팬과 좀 다릅니다. 모터와 다릅니다. 하나, 둘, 셋. 또 많이 잠가 놓으셨네요, 연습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손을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꼭 조심해서 푸시는데, 가능하면 여기는 복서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복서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모터를 잡고 있는 피스 4개를 풀고 브라켓을 분해하면 됩니다. 그런 후 동일하게 케이블을 잘 뽑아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분해가 되고 나면 세척실로 가져가서 깨끗하게 세척하면 됩니다.